자, 저희 아까 잠깐 설명을 제대로 못했던 게 하나 있는데, 그게 이제 저희가 시간 복잡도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뭐 그거를 저희가 그냥 뭉뚱그려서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제 굉장히 그거 간단하게 이제 볼 수 있도록 된 자료라서 저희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알고리즘 형태고요. 알고리즘 형태로 쭉 나타나는데, 저희가 흔히 많이 다루는 피보나치라고 하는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건데, 저희가 조금 이따가 한번 보긴 할 건데, 피보나치라고 하는 애가 0보다 작거나 아니면 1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냥 1을 리턴하는 거거든요. 여기 뭐 그 1값을 리턴하는 거고, 피보나치의 기본 값으로 F1에다 0 넣고 F2에다 1 넣은 다음에 이제 얘가 2부터 해서 돌리는 거예요. 돌리면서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게 앞에 거하고 뒤에 거 더해서 그 다음 숫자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거를 첫 번째 걸로, 그리고 지금 만든 수를 두 번째 거로 넣어서 다시 하는 거죠. 그래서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게 뭐 1하고 2 있으면 이제 3 만들어내고, 이제 3하고 2하고 더해서 5 만들고 뭐 이렇게 하는 그게 이제 저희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건데, 그래서 얘가 이제 어떻게 해요? FN을 이제 구해내는 그런 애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쨌건 이런 애가 있는데, 여기 보면 라인마다 이제 번호가 붙어 있어요. 1번부터 해서 13번까지. 요거는 이제 보이시죠? 자, 이렇게 된 애를 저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기본 연산이라고 하는 애를 이제 계산을 하려고 해요. 여기 보시면 두 파트가 있는데, 1번에서 여기 4번 정도까지는, 1번에서 4번 정도까지는 이게 n이 0이거나 1인 경우에 대해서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행번호가 1에서 4번까지는, 1에서 4번까지는 n이 0보다 작은 경우, n이 0인 경우, n이 1인 경우, 각각의 n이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N이 뭐 0보다 작거나 0이거나 아니면 1인 경우에 대해서 첫 번째라고 하는 애, 요거 첫 번째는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비교를 하니까 n이 0이냐라는 비교를 하니까 무조건 작건 같건 크건 아니 1이건 어쨌건 한 번 수행되는 거예요, 얘는. 이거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2번 행 같은 경우는, 아니, 여기 2번 행 같은 경우는 그래서 작으면 스탑 해서 걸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얘는 언제만 들어와요? 작은 경우만 들어와서 한번 수행되겠죠? 그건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보면 얘는 작은 경우만 들어와서 여기는 한 번 수행되고 여기는 어때요? 0번, 0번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3번의 경우는 어때요? 일단 0보다는 크고요.
다시 여기서 뭐예요? 1하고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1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를 볼 거예요. 0보다는 크면, 그러니까 1인 경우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죠? 1인 경우냐라고 물어보면 어때요? 누가 걸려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3번 경우는 0보다 작은 애는 수행이 안 될 거고요. 이건 수행이 안 될 거고 0인 경우이거나 아니면 뭐야? 1인 경우에 와서 얘가 수행이 한 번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수행이 얘가 한 번 한 번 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조건이 만족되니까 얘는 어떻게 해요? 여기로 들어가서 그 값을 반환하는 거죠. 그래서 0이 반환되거나 1이 반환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0이면 0이 반환되고 1이면 1이 반환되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각각 한 번씩 수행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5번에 13번은, 5번에서 13번은 어때요? 얘를 통과한 이후에 얘가 이제 돌겠죠? 통과한 이후에 도는데 얘, 우리가 미리 생각해보면 얘 한 번, 얘 한 번 돌 거고, 요 for문은 어때요? I 값의 조건에 따라서 돌 거란 말이에요. 언제까지? 2에서 n까지 하나씩 증가하면서 돌 거예요. 이 아래 문장은 어쨌건 한 번씩 수행될 거고. 자, 그래서 일로 가서 보면, 자, 앞쪽에 있던 행번호 1번에서 뭐 여기까지는 그냥 넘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5번이라고 하는 애는 여기 있던 5번, 6번 한 번씩 수행될 거예요. 여기 보듯이 한 번씩 수행될 거예요. 7번은 몇 번 수행돼요? 여기 있는 7번은 몇 번 수행돼요? 2 들어가고 맨 마지막에 n이랑 같을 때까지 돌아가는 거고, 그 다음에 갔다가 와서 체크하고 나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가 결국 몇 번 도냐면 여기 표현에 의하면 n번 돌아요. 얘는. 자, 얘는 n번인데 이 안에 있는 문장들은 왜 n-1번이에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게 체크하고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체크하고 빠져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안 오더라도 이거 다 처리하고 여기 와서 조건이 만족되는지를 한 번 더 체크하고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n번이고 얘는 어떻게 해요? n-1번이죠. 왜냐면 여기 시작이 2번부터니까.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해요? 여기가 이제 빈도수가 이제 그래서 여기 n-1번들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 거예요. n-1번, n-1번, n-1번. 그 다음에 어쨌건 요렇게 요렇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숫자들 있잖아요. 여기에 나온 빈도수라는 애를 그냥 쭉 나열한 거예요. 이렇게 쭉 나열해서 1 더하기 0 더하기 1 더하기 0 더하기 1 더하기 뭐 해서 n 더하기 n-1 더하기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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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다 더했더니 나온 수가 뭐예요? 4n 플러스 2라고 하는 뭐가 나오는 거예요. 시간 복잡도가 일단 나오니까, 그러니까 빈도수가 나오니까 우린 뭐예요? 여기서 얘 떼내고 얘 떼내고 해서 이걸 뭐라고 표현해요? Big O n이라고 표현하죠. 근데 잘 생각해보면 우리 예측할 수 있어요. 어때요? 이 안에 for문이 몇 개? 한 개 있으니까 그거 개수만큼 영향을 받을 거란 말이에요. for문의 개수. 이게 이중 for문이 있어요. 그럼 어때요?
그러면 n의 2승만큼 하는 거예요. for문이 있고 여기 for문이 있어요. 그럼 뭐예요? n이고 n인데 그거는 어째요? 어쨌건 그 n 개수만큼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게 안에서 두 번 도는 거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도는데 그냥 이렇게 나열된 것들은 어때요? 그냥 똑같은 거예요. 그냥 n이에요, n. 그렇게 해서 2n은 n이에요. 그렇게 해서 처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 숫자, 요런 표현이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죠? 말 그대로 그냥 그대로 센 거예요. 각각의 줄수를 세가지고 저희가 빈도수로 이제 표현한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나타내는 거죠. 그리고 이제 Big O 표기법이라고 해서 저희가 아까 표현했듯이 어떻게 해요? 얘가 왜 Big O n이 되냐면 2 날리고요. 그죠? 그 다음에 4n에서 4 날리고, 그죠? 그리고 만들어진 게 이제 Big O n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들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이게 아주 극단적으로 설명이 잘 된 자료인데 저희가 진작 이걸 쓸 걸 그랬는데 어쨌건 자 보시면 n의 2승이 있고 더하기 n 플러스 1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숫자가 작을 때는 2나 3 이런 숫자면 이게 큰 의미가 없는데 만약에 n이 1000이면 얘가 만들어낸 수는 이런 수예요. 1, 0, 0, 1, 0, 0, 1 이런 수를 만들어내요. 근데 이 앞쪽에 있는 n의 2승이 차지하는 거는 전체 수치에서 99%의 값을 의미하는 거고요. 뒤쪽에 있는 n 플러스 1은 그냥 1% 정도의 요 뒤에 있는 값 요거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체를 봤을 때. 그래서 보통 시간 복잡도는 함수에서 가장 영향을 크게 미치는 항만 고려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거를 저희가 요거 앞에 있는 n의 2승, 그래서 Big O n의 2승으로 표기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들 이제 함수를 보면서 얘는 뭐예요? N이 뭐가 들어오고 무조건 얘는 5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예요? 상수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n을 바꾸면 어쨌건 2n 플러스 1이 되는데 결국 얘는 n만 영향을 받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Big O n이 될 거고요. Big O n이고. 요거는 3n의 2승이라고 되어 있지만 결국 뭐예요? 이거는 n의 2승만 의미가 있어요. 얘도 어쩌고 저쩌고 막 복잡하지만 여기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여긴 10이 있고 여긴 5지만 결국 얘가 더 큰 거죠. 2의 n승이 더 크다 그랬잖아요. 그거에 의해서 얘가 영향을 받아요. 그렇게 해서 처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Big O 표기법이라든지 아니면 시간 복잡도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요거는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죠? 아, 그래서 저희가 이게 좀 제가 자료를 좀 일찍 찾아서 깔끔하게 했으면 아까도 조금 더 편했을 건데 다 설명하고 다시 뒤에 설명해서 좀 미안하긴 한데 그래도 안 보는 것보다는 한번 보는 게, 왜냐면 이게 막 알고리즘 얘기 막 하고 Big O라는 표현 많이 쓰는데 정확하게 Big O가 뭔지, 왜 시간 복잡도의 저 n의 이승이 뭘 의미하는지를 모르는 경우도 되게 많더라고요. 저거 어떻게 해서 더 만들어내는 거지? 막 이렇게. 나중에 여러분들 혹시 논문을 쓸 기회가 있거나 그럴 때 저런 복잡도를 표현할 때가 있어요. 효율성 표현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 어쨌건 논리에 맞게 쓰시려면 이런 것들을 조금 확인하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지 뭐 이런 것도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저희가 봤던 그 그래프하고 요건 모양이 좀 다르잖아요. 왜냐하면 이쪽에 축값이 좀 달라서 그렇거든요. 얘도 뭐 평범하진 않아요. <laughs> 그죠? 얘도 이제 우리가 보통 아는 그런 모습은 아닌데 어쨌건 요렇게 크기가 요렇게 다르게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2의 n승 굉장히 큰 수예요, 사실은. 어느 시점까지는 아닌데 얘를 보면 어느 시점까지는 얘가 더 큰 시점이 있는데, 그죠? 얘가 더 큰 시점이 있는데 그 시점을 딱 넘어가잖아요. 넘어서 얘가 이제 n의 수가 요 정도만 되잖아요. 16 정도만 되면 얘가 어마어마하게 커집니다. 예를 들면 요거 이전까지는 어때요? 얘가 더 크죠? N의 3승이. 근데 이제 요거 8이 넘어가는 순간부터, 16으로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이게 아주 아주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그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저희가 따로 본 거는 요걸로 이제 마무리를 좀 할게요.